아, 고마워. 네, 여러분, 제, 그, 제 불알 친구예요, 여러분들, 종무님은. 아, 고맙다. 야, 야, 야. 어우. 궁풀 씹어지네? 근데 못 잡을 수도 있어. 아, 빨리 딜 넣으라고! 어, 보겸이 고마워. 어우, 보겸이 고마워. Adiós. 어, 지렸네. 최대 사거리. 어! 아, 최근에 롤 실력이 더 는 것 같다. 씨발. 아, 짜증나네. 아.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잠깐만. 잠깐, 궁 맞으면 나 뒤져? 궁 맞으면 정말, 정말 궁 맞으면, 아! 아, 존나 세네. 헤르메스 씨, 헤르메스에다, 저, 아, 짜증나. 이발람이 궁 쏠라고. 똑같은 새끼네, 이거. 이거는 그냥 쇼부여. 답이 없어. 아, 아, 이건 도망갈 길이 없었어. 무조건, 아, 이거 무조건 맞짱을 떴었어야 돼요. 아. 보겸이 목소리 말투 왜 다시 바뀌었어요? 아, 글쎄요. 내, 내 목소리가 바뀐 게 아니라, 글쎄요. 니 귀, 니 귀 문제일 수도 있어. 내 목소리는 항상, 아, 나 술 취해서 그런 거, 잡어. 빨법 썼잖아. 얘 봐, 이거 봐. 저거 하는 거 봐. 저거 봐, 저거 봐. 와우. Unbelievable하네, 진짜. 와. 저거로 넘어갔어야지, 저거를. 그분. 아니, 그분아, 베이가나, 씨. 정신 차려. 이제 애들 막 나가려고 하네, 진짜, 베이가. 날아가! 목소리 제가 이 목소리 아니었다고요? 마이크가 바뀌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, 마이크가. 야, 안 좋아, 안 좋아! 나 뭐하냐, 지금? 보겸아. 어, 보겸아. 나 지금 취했다, 지금. 어, 이거 사나? 어, 살았다, 씨발. 나 취했어, 취했어. 나, 잠깐, 잠깐. 나 지금 좀 취했어. 아, 집중 안 하냐? 나 지금 취했어. 미친, 씨. 나 지금 어디로 달려가는 거야?
뭐야, 이 씨발! 이 새끼 뭐야? 방풀이야? 뭐였어, 시야? 야, 시야 보였냐? 야, 집중. 백 번 집중. 이 새끼 마방템 뭐 꼈지? 아, 아, 우리 편 뭐해? 그냥 미드 밀어. 야, 빨리 밀자. top에 몇 명이야? 하나, 둘. 아, 미드를 밀던지. 아, 미드를 밀어. 야, 무조건 파 타워. top에 세 명 있으니까. 타워, 무조건 타워, 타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. 용 나중에 먹고. 아니, 안 되겠구나. 어. 아이, 안 죽어, 더 이상 이제. 아. 아, 졸라 못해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욕먹고, 아, 이 새끼들 욕먹고 억제기 줬어.
그럴 것 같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해결사 가서 어서 와라, 해.
카드 한 장 골라봐.
아.
난 독보적이라고.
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
이건 내 생각이야.
다리우스 방템 하나 나왔고. 베이가 삼 코어? 뭐니, 나 뒤질각인데?
어때? 멋지지? 눈을
아, 씨발, 만화 없는데. 좆된 것 같다. 아. 이거 블리츠 미드, 블리츠 혼자, 이걸? 야, 지금, 지금 막아야 돼. 지금, 야, 지금 막아야 돼. 아니, 이거는, 아니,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여기가 갑버여서 그렇지, 좀 애들 티어 좀만 높았으면 이거 top 빼고 맞았는데.
포탑이
아, 죽은 내 탓이다. 남 탓이다. 남 탓이다. 아, 개손해보네. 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리신아, 형이 top 밀면 네가 봐주면 좋아. 어, 너랑 나랑 씨씨가 있잖냐? 어? 인지해. 그, 그 진짜 그, 그 중요한 거야, 진짜로. 너가 와드 없어 잘해서, 아, 나 이거 빨리 바꿀게, 일단은. 아, 일라오이는 안 따로 되죠. 일라오이는 뚜벅인데. 개뚜벅인데.
크다 하.
하나 열자, 이거. 열어, 이건 열어야겠다. 야야야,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야야야야! 저거 던졌다. 와, 리신. 존나 개씨.
아, 자기운.
아, 그런 거 하지 마. 이거 막아야 돼. 이거 도망가야 돼. 우리 도망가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리우스 형.
반갑다.
다리우스 사람 아니야.
서천은 나쁘지.
아, 졸라 쎄! 아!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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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코어템 졸라, 씨. 잡어! 아, 전멸 인지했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 아, 나도 구데스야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
오늘은 눈이 좋. 사라졌다.
나 스틸, 스틸 한번 해봐라. 이거 집 부가지는데? 여기서? 일라오이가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치명타를 맨 나간 거야. 아, 기본 공격 천오백이십? 아니, 애쉬 좀 이상하긴 하더라, 근데. 아, 애쉬 좀 이상해, 근데. 말도 안 되던데, 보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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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못했네, 다. 아, 씨.